자, 어제 88까지 찍고 런했습니다. 일단 길드창 확인. 아, 형님 계시네. 아. 빚 줘야 하는데 무루이 무기점으로 고. 보름 누군데? 어서와? 아, 길드 말이구나. 아, 누구셈? 아하, 아, 형님이시군요. 아니, 왜 길드 말이 안 보여? 돈사노바 와서 하는 중. 돈사노바 와서 하는 중이라고? 아, 돈사노바 이 새끼 누구야? 또 서달 형님이 돈사노바 키워주고 있나 본데? 자, 이제 나는 얘들아, 이제 너희들이 서달 형님 좀 보조 좀 해드려라. 나 어제 나는 많이 했으니까 나는 혼자 이제 좀 놀게 오늘은. 아, 토크 되면 들어오라는데. 아, 저 오늘은 마이크가 고장나서. 하하. 듣통만 하면 돼. 난 말로 할게. 아, 챗 힘든 크크. 아하. 듣기만 해도 돼. 다른 친구들도 좀 들어가라 임마. 좀 친구 없는 애들은 형님이랑 좀 이렇게 게임하고 드로이얀 열심히 할 친구들은 해. 해도 돼. 이 형님 친절하셔. 이 형님만한 사람 없다 어디. 어? 자식들.
어저께 그 친구 왔네. 안녕.
어, 어서 와.
오늘은 우리 여기 저 제일 어르신 여기 조령 삼촌 와 있다.
아,
<laughs>
조령 형님이 그 랭킹 1등이다, 1등.
그럼 마이크 되나요?
누구 온 거야?
오이.
어, 실려.
예, 되네요. 예, 고친 것 같습니다.
누구 온 거야?
아유, 우리 새로운 기론들 한 네다섯 명 돼요.
아, 여기 지금
아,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누구냐면 전체 랭킹 1위 조령 캐릭이라고 이 드로이안의 랭커 1위 삼촌이야.
어?
삼촌이다 해야지.
예. 안녕하십니까?
할배지.
할배지.
누구 아들이냐?
<laughs>
아들 왔냐?
예, 아들과 덜이죠.
안녕하십니까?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182야, 랩이.
와우.
배돈 그놈과 그 캐릭터 키야?
와우.
친구야?
예?
아니, 쟤는 이제 제가 아무래도 유튜브 하니까 따라오는 친구들이 좀 있습니다.
어, 아, 유튜브 내가 찾아봐도 없던데?
아, 저 배돈 치면 나옵니다, 형님.
배돈? 아, 그냥 특별한 이렇게 치는 게 아니라?
예예. 예예. 드로이아는 좀 잘 없고 저는 이것저것 좀 합니다, 형님.
아, 필립으로.
나도 한번 봐볼게. 친구 해놓을게.
6개월 필립으로 와가지고,
<laughs> 형님, 저는 이제 88인데 뭘 합니까?
어?
이야, <laughs> 제일 고름이네.
88까지 키웠어?
어제 쩔 해주셔서 88 됐습니다.
어, 아고라 잡고 있어봐, 일단은.
혹시 저 없는 동안 저희 친구들 좀 왔나요?
아니, 한 명 와가지고 내가 금방 저기, 이동수단 주고, 또 사냥하게끔 하고 65렙까지 찍고 시작했어.
우리 그 랭킹 1위 큰형님은 실례지만 연세가 어떻게 되십니까?
어, 62살인가 3살인가 모르겠네.
와, 대단하십니다.
59이야. 왜 그래?
어?
오이!
59이야. 왜 가만히 있는 사람은 환갑 지난 영감탱이로 만들어.
<laughs> 그렇습니다. 아주 예순 안 되셨는데.
아니야.
조령할배 씨 운데이.
아, 밑에 까봐야 돼. 잠깐만, 파티를 해놓고.
아니 경험치 와씨 거의 그냥 오이 1%씩 주는데?
아까 고랩 형님 목소리 한번 들어서 그런가 영탁 형님 목소리 갑자기 30대로 들린다.
잘 주는 거야. 1%씩은 잘 주는 거지.
한 3, 40방 때리는데요, 형님?
어? <laughs>
와, 이 옛날에 이렇게 사냥했다고? 옛날에 이렇게 1%씩 먹으면서 30방씩 때리면서 잡았습니까?
그러지.
와, 뻥치자. <laughs> 이야.
그래도 지금 많이 주는 거야. 3배 이벤트라.
와.
못 잡을 거야, 아마.
아, 또 죽었다. 아, 씨. 님들 근데 솔직히 지금 이거는 벽이잖아. 누가 봐도 벽이잖아. 경험치 이렇게 오르는 거 봐라.
응,
솔직히 솔플 불가능한 수준 맞잖아. 이 정도면. 이미 이거는 반신욕이다. 그리고 무자본의 한계까지 왔다. 솔직히 이제는 진짜로 맞잖아요.
하고 이제 배우던가. 음,
쩔을 받는 게 무자본입니까? 솔직히 말해서 이제 할 만큼 했다 아이가. 이 정도면.
이거 줘야지.
얘들아 모여봐. 우리 지금 여기 들어와 있는 애들 다 어딨어? 형님한테 내가 총대 메고 모여서 다 같이 이야기하고 이제 우리 갈 때가 된 것 같다. 조금 죄송스럽지만 일로와, 일로와. <laughs> 엘파도르 여기 엘파도르 여기 무슨 말이야. 하여튼 일로 와봐. 여기 모여. 야, 이게 다야? 우리 4명, 우리 5명밖에 없냐? 줄 서, 줄 서, 줄 서.
형님.
응?
어디십니까? 형님, 저희 상점 앞에 있습니다. 여기 상점 앞에 잠깐 형님 저희 뵈려고. 저희 예, 보이십니까?
뭐야, 왜 이렇게 말해?
형님.
내 캐릭이 말해서. 잠깐만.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여기서 뭐,
저희가 사실 무자본의 한계를 느끼기 위해서 왔는데 지금쯤 한계인 것 같습니다.
어, 어, 어. 이제 시작인데 뭐를 벌써 한 개요.
이 친구들도 다 같이 힘들다고 하고
햇님은 선물인 줄 알고 허허 하시는 거 같은데
어, 딱 이제
슬슬 이제
배드엔딩 듣는 거였.
시작이요. 한 개는 좀 더 있어요. 100렙 딱 찍어야 그때 이제 딱 턱걸이가 딱 되지.
저희들은 어려가지고 여기서 힘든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누구지? 그, 유기견 캐릭만 이제 빠질라고? 그냥? 또 다른 캐릭, 다른 캐릭.
예, 이제 애들이 좀 쉬자고 하는 것 같습니다.
아,
정말 그래도 많이 배웠습니다, 저희들.
나중에 누구라도 여기 오면 찾아주면 내가,
저희 예, 우리 서달 형님한테 긴말 드리라고 꼭 말하겠습니다.
어, 저도 이렇게 와서, 그래도 드로이얀을 뭔가 이 게임을 잠깐이라도 맛보고 가서,
이 드로이얀 좋아하는 사람들은 형님 연락 드릴 겁니다, 아마. 예.
아,
그러면 좀
그리고 재밌게 놀라면 140렙 정도 점핑해가지고 노는 게 그래도 제일
그까지 가기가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laughs> 그렇지. 무자본은 드로이얀은 없다고 봐야지, 그러게는.
그래도 저희 형님 덕분에 다 재밌게 즐겼습니다.
어,
얘들아, 형님 한번 둘러싸자. 자, 그래도 저희 잘 놀고 형님, 그래 덕분에 참 재밌게 즐기고 갑니다, 형님.
어, 그래요.
다음에 기회 되면 또 오겠습니다, 형님.
어, 그리고 어차피 캐릭 있으니까 또 오면, 어,
예, 예, 그렇죠. 잊지 않습니다, 저희 서울의 달.
어,
그럼 이만 물러가 보겠습니다, 형님.
어, 그래요. 수고고.
예.
어.
<laughs> 감사했습니다.
올게요 유. 서울 갔다가 다음 추석 때 올게요 유.
개새끼야, 여기서 어떻게 더 합니까? <laughs> 이까지 하면 됐잖아. 이게 반신욕 맞잖아요. 여기서 솔직히 어떻게 더 합니까?
그래도 이걸 보신 누군가는 그래도 서달 형님께 귀태서 오랫동안 드로이얀 공성전도 하고 열심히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근데 아까 막 저희 이제 좀 벽을 느껴서 힘든 것 같습니다. 근데 갑자기 이 형님 자꾸 뭔 소리여, 이제 시작인디. <laughs> 아, 자꾸 이 말하면 너무 죄송해가지고 유저가 없었긴 했지만 그나마 만난 사람이 정말 잘해줬습니다. 정말 정말 잘 챙겨주셨고, 뭐 보상 없이 챙겨주셨고, 바라는 거 없이 챙겨주셨고, 이런 사람을 만나는 거는 처음이었습니다.
귓말 한 번이 이런 감동을 만들어냈다. 형님.
UI 및 시스템 가이드가 있긴 하나 검색하기가 너무 힘들고 정보가 방대해서 조작법 일일이 공부를 하기가 힘들었다. 유저 수준 솔직히 사람이 너무 없었다. PVP 존에 갔더니 사람들은 이응 이응과 물음표만 찍었다. 하지만 우연찮게 만난 하나의 빛, 서울의 달. 이 형님은 달랐다. 나와 배병대를 끝까지 이끌어 주시려고 하셨다.
누가 겜 후기 쓰다가 울고 갔누. 울다가 다시 들어가서 형님 외쳐줘.
이 형님 하나만큼은 별 2만 개다. 별 10개다. 근데 솔직히 냉정하게 이 형님을 제외하고 보면은 물론 만난 유저가 많진 않지만 3점 줍시다. 아니다, 4점이고 한 개는 서달 형님 빨. 아니, 두 개는 서달 형님 빨. 브금 무난했다. 브금 있는지도 몰랐다, 솔직히.
자연스럽게 스며들었다고 표현해야 할까? 진입장벽 70컷이다. 솔직히 쩔 받고 85까지 왔는데 여기선 씨발 뒤진다 그냥. 한 개. 훈지템 받고 70컷이다. 훈지템 받아도 고인물들 평균 렙 150이라는데 최소 그까지 어떻게 키우노? 돌았나? 150 점핑 하란다. 그래서 점핑권 있단다. 근데 점핑 해봐야 장비 현질해야 한다. 장비 현질했더니 이 베이스 장비 풀 세트 또 사야 된다네. 컨텐츠 전부 점수 벽을 느껴서 제대로 체험해본 게 없다. 제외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4개로만 평가를 하겠습니다. 4점, 4점, 2점, 10점이죠. 10점에 4등분, 2.5점. 땡땡땡, 2.5점입니다. 서운해하는 거 너무 슬펐다고요? 근데 지금 안 되면, 런 안 하면은 더 큰일 납니다. 사실 어제가 맞았는데 어제는 너무 이 형님이 너무 알지? 어제는 불가능했던 거. 오늘은 솔직히 내가 아이스 골렘 잡아보니까 진짜 벽이었어. 진짜 이거는 벽이다라고 느꼈어. 버프를 받아도 벽이었어. 랭커분 초빙 해주신대. 아니, 랭커가 뭐고 지금 게임 진행이 안 되는데 솔직히 여기서 계속 하는 건 말이 안 된다니까요. 이 게임이 설정해놓은 벽까지만 하는 게 원래 누가 게임입니다. 운영자가 사실 이 게임에 애정이 없어. 오죽하면은 150 점핑권을 만들겠나. 레벨 70부터 사냥이 존나 안 되는데 그냥 150 찍고 현질해서 너희끼리 놀아라 이렇게 만든 게임이라니까요. 드로이안을 모독하지만 스달 형님 계실 거. 아니 뭐 그 형님한테는 갓게임이긴 하지만 나 같은 사람이 냉정하게 봤을 때는 개똥게임이 맞죠.
뭐 이벤트 버프 받는 가이드를 잘 해놨나? 어? 이제 냉정하게 봤을 때 말이야. 정을 떠나가지고 게임만으로 봤을 때 존나 빡세 이거. 누가 게임 거의 다 그런 거라고? 아니지. 근데 다른 거에 비해서 심하지. 뭐 이카루스는 우리 그래도 마지막까지 재밌게 했다 아이가. 혼자였지만 이거 사람도 없었는데 그래도 그냥 잘 키웠잖아요 이거는. 소울워커도 마찬가지로. 어? 이거 뭐 사람 있었나? 이거 혼자 하는 게임이었는데 뭐. 실온라인도 똑같아. <laughs> 힘들었다. 아, 힘들었다, 힘들었다.